자, 다음에 실수가 아닌 복소수 z에 대하여 z 마이너스 z바분의 이가 실수다라고 했을 때 다음에 곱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라고 했을 때 그럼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실수다라는 건 이 전체에 바를 씌운 게 자기 자신과 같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바라는 건 우리가 합과 곱에서도 성질이 변하지 않은 거니까, 그러니까 켤레는 합과 곱에서도 유지가 되는 거니까 이 전체 z 마이너스 z바분의 이의 전체 켤레는 어떻게 돼요? z의 켤레 마이너스 z바분의 이의 켤레. 근데 곱셈에서도 성질이 변하지 않는다고 하니까 켤레 켤레는 z 자기 자신이 되죠. 다음과 같다라고 식을 쓸 수 있는 거죠. 그럼 이게 서로 같다라는 것. z바 마이너스 z분의 이가 뭐와 같다? z 마이너스 z바분의 이와 같다. 그럼 이를 정리해보면 어떻게 돼요? 넘겨보면 z바분의 이 마이너스 z분의 이는 바가 조금 잘 안 보이네요. z 마이너스 z바와 같다. 얘를 유리 통분시켜보면 z 곱하기 z바는 이에 z 마이너스 z바와 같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고, 그랬을 때 실수가 아닌 두 복소수라는 건 z 마이너스 z바가 서로 다르니까 절대 영이 아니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럼 영이 아니면 나눠볼 수가 있죠. 그러면 우리가 알고 싶은 곱분의 이가 일이 되니, 그러면 우리가 알고 싶은 켤레 곱은 얼마가 된다? 반드시 이가 돼야 됨을 얘기해 볼 수 있겠네요.